오늘의 날짜를 먼저 적습니다. 이천이십 년 사월 십육 일 목요일 온라인 개학 적은 후에 영 교시 또는 일 교시라고 먼저 적어야겠죠. 일 교시 수업은 국어였네요. 적은 후에 자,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. 숫자 일에는 국어 시간에 등장했던 핵심 키워드들을 적는 겁니다. 예를 들면 도서관 이용 예절, 책 파손 금지, 독서 이런 식으로 핵심이 되는 낱말들을, 단어들을 찾아서 적는 거고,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낱말에는 동그라미를 하면 됩니다. 만약 이런 질문이 있을 것 같아요. 선생님 꼭 세 개만 써야 돼요? 아니요. 세 개 이상, 네 개, 다섯 개, 여러 개 쓰셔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을 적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오늘은 도서관 이용 예절에 대해서 배웠는데 그 이용 예절에는 첫째, 의자를 끌지 않는다 라는 내용이 있었고, 옆 친구와 대화하지 않는다 쭉 적습니다. 마인드맵으로 정리할 수도 있겠죠. 이렇게 그날 배운 내용을 쭉 적은 후에 마지막으로 삼 번.
느낀 점 또는 알게 된 점, 알고 싶은 점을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합니다. 예를 들면 오늘 도서관 이용 예절을 배웠는데 코로나 사태가 얼른 끝나서 자유롭게 도서관에 다니며 도서관 예절을 실천하고 싶다. 이렇게 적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공책 정리를 하기 위해서 영상을 멈춰야 한다면 잠시 멈추는 것도 좋습니다. 잠시 멈춰둔 후에 마저 내용을 정리를 하는 것이 좋죠. 일 교시 내용을 다 정리를 했으면 자를 이용해서 이 번호들이 들어갈 칸을 빨강색으로 그려주고 파란색으로는 한 교시가 끝났음을 표시해주면 됩니다. 저는 파란색으로 표시를 할 건데 여러분들도 파란색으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파란색으로. 그리고 다시 이어서 이 교시. 이 교시는 수학이네요. 수학 일. 분수의 나눗셈. 이. 학습한 내용은 일 나누기 사는 사분의 일이다. 왜냐하면 점점점. 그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직접 채워보시고요.